범사에 감사하라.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는 말씀이고 감사가 넘치는 삶은 누구나 원하는 인생일 것입니다. 이런 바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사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감사할 만한 이유를 현실 속에서 찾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최근 나라의 상황뿐만 아니라 내 개인의 삶 속에 24시간 벌어지는 일만 봐도 감사의 고백보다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하루하루의 고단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오늘날 많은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생각됩니다. 만약 감사할 만한 이유를 찾지 못했는데 감사함을 억지로 만들어내려 한다면 위선적인 삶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다면 현실을 탓하며 아무런 감사함이 없는 삶을 어쩔 수 없다 여기고 무기력하게 소망 없이 하루하루를 연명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겠습니까? 이에 대해 오늘 본문은 그렇지 않다고 말해줍니다. 실제로 광야 행군을 통과하며 가나안에 입성할 출애굽 2세대를 향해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행할 것을 1절에 말하며 격려하고 있고, 이에 오늘 본문 마지막 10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베푸신 일들을 통해 찬양의 고백을 올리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입장에서 온갖 고난의 시간이었을 광야에서 보낸 이 40년의 세월을 기억하라는 것인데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는 오늘 본문 전체에 나타난 모세의 설교에서 볼 수가 있듯이 이스라엘의 현실은 여전히 광야길 한가운데 있지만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 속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생각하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약속한 목적지까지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이를 기억할 때에 찬양을 올리는 모습이 나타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오늘도 여전히 감사의 조건을 찾기 어려운 광야 인생길을 걷고 있지만 신자의 삶에 감사의 찬양이 날마다 넘쳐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인지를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이 시간까지 작은 것까지도 세밀하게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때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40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이스라엘 백성을 40년간 광야에서 이끄신 하나님은 2절에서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본문에서 걷게 하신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단어는 인도하다, 이끌다 라는 단어가 더욱 일반적으로 사용된 경우가 많습니다. 즉, 단순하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이 아니라 친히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데리고 다니시면서 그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시고 이끄셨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억해야 할 것은 걷게 하신 사실뿐만 아니라 그 걸음 가운데 그들을 연단하셨던 모든 과정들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이를 두고 이어지는 구절은 너를 낮추시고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아시려는 분명한 목적이 있음을 나타내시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고 더욱 신뢰하게 하시려는 데 있었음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광야에서 인도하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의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다라고 증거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의복이 헤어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말은 한 번 입은 옷이 하나님의 기적으로 절대로 헤어지지 않았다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지만, 원어의 직역을 통해 살펴보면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끊임없이 계속되어 왔기 때문에 결코 의복이 오래되어 닳아 떨어질 때까지 입은 적이 없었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즉 40년 동안 옷 한 벌로 지냈다는 것이 아니라 입을 옷과 지을 재료를 공급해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로 늘 새 옷을 지어 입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는 3절에서 사람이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에 순종해 살 때 먹을 것 또한 채워주신다는 원리가 실제 역사 속에 이루어진 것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에 이어지는 발이 부르트지 아니했다는 것은 발이 붓거나 물집이 잡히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40년간 험한 여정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발에 물집 하나 잡히지 않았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강하게 지켜주셨다는 의미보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리하게 인도하신 적이 없다는 의미가 강하게 나타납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발이 부르트지 않게 하셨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입을 의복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을 신발까지도 끊임없이 공급해 주셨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난 40년간의 기나긴 여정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하심 속에 정말 작은 것 하나, 일상적인 것들 하나까지 세밀하게 챙기시면서 인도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신문 칼럼을 통해 글을 쓴 당사자가 교통사고를 당했던 이야기를 본 적이 있습니다. 큰 트럭이 뒤에서 자신의 작은 차를 덮쳤다고 합니다. 차는 뒷 범퍼 전체를 갈아야 할 만큼 부셔졌는데 부러지거나 피 흘린 곳 하나 없이 살아남았다고 합니다. 이를 기적이라 여겨졌고 살아난 것에 감사했다고 말을 합니다. 이런 일 앞에서는 누구라도 감사하게 여겨졌을 것입니다. 문제는 이후 근육통증과 인대파열을 알게 되어 오랜 시간 치료를 받으며 문득 생각난 것이 내가 지금 살아있다는 것이 이 사실이 기적적으로 느껴졌고 감사했다라고 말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즉, 일상 속에 당연하게 여기고 있던 사실 앞에 감사함을 느낀 것입니다. 이 고백 앞에 우리의 모습 또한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매일매일 살아남지만 살아있다는 것을 당연시 여길 때가 있습니다. 내가 오늘도 온전히 호흡하며 하나님의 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다는 사실, 하루 먹을 양식을 공급받아 힘을 내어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 시원한 물 한 잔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마실 수 있다는 사실, 무엇보다 내가 구원받은 신자라는 사실, 수많은 일들이 하나님의 일반 은총과 특별 은총 가운데 이루어졌지만 너무 당연한 일상으로 여기며 이 사실 앞에 감사하지 못한 내 자신에게 진지하게 질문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어떤 일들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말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어떠한 삶을 살아왔던지 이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살아가는 모든 신자들은 매우 사소한 일들 하나까지도 하나님의 섭리하심 속에 인도받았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만든 피조물을 보존하시고 만물을 정해진 목적대로 인도해 나가십니다. 또한 특별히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모든 인간은 영원전부터 창조 당시에 가지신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우리의 전 인생을 인도해 나가십니다. 이를 가리켜 하나님의 섭리라고 말을 합니다. 성경에서는 섭리라는 직접적인 표현은 없지만 많은 성경 구절들을 통해서 만물에 대한 하나님의 통치와 인간에 대한 끝없는 돌보심이 명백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즉, 여러분들의 오늘이 있기까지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작은 것 하나까지도, 여러분들이 당연시 여기며 살아가고 있는 그 작은 하나까지도 세밀하게 간섭하시면서 인도해 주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나의 지난날의 과거를 돌아볼 때 좋았던 시간만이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 것이고 생각하기도 싫은 날들은 하나님이 나를 버렸기 때문이 아닙니다. 모든 시간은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 속에 이루어진 시간들이고 내가 원치 않는 시간이 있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 속에서 우리를 세밀하게 돌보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오늘날 영적 이스라엘 백성으로 살아가는 모든 신자들의 인생도 오늘 이 시간이 있기까지 단순히 시간이 흘러서 여기까지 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삶을 살아왔음을 잊지 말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나의 지난 날을 회상할 때 매 순간마다 작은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셨음을 발견할 수 있는 믿음의 눈을 가진 신자들만이 진정 감사의 고백을 올리며 남은 여생도 하나님께 맡기며 담대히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언제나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 주님의 크신 은혜와 특별한 섭리 속에 이루어진 것임을 확신하시면서 이 시간까지 나를 세밀하게 돌봐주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신 앞에 늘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둘째로, 사랑하는 자녀를 징계하시고 바른 길을 걷게 하신 은혜를 기억할 때 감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5절과 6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아멘. 앞서 이스라엘 백성이 40년 동안 광야에 행진을 했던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과 또한 그의 선하신 돌보심이 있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그런데 이 광야 행진의 시작을 살펴보면은 하나님께 대한 불평과 불만으로부터 시작된 징계의 측면 또한 있었습니다. 이를 두고 5절에서 징계라는 단어가 사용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살펴볼 것은 징계라는 히브리어가 바로 잡기 위해 벌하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즉, 단순하게 죄에 대한 책벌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백성으로 성장하도록 하기 위해 교육적인 목적을 가진 징계라는 것입니다. 또한 너를 징계하시는 이라고 번역된 문장은 분사형으로 사용되어서 광야생활 40년의 징계적 의미가 과거의 역사로서 끝난 것이 아니라 현재에도 계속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될 것을 암시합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합당한 거룩한 백성으로 성화되기까지 자기 백성을 징계하시는 일을 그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자녀가 잘못된 길로 갈 때 그 자녀를 위해 매를 들고 엄히 훈계하는 부모의 모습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을 징계하시고 바른 길을 걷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6절에서는 징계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고 그의 길을 따라가며 경외할 것을 선언합니다. 이 말에 담긴 문장 구조를 살펴보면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는 일의 두 가지 방법이 그의 길을 따라가고 그를 경외하는 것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에 먼저 그의 길을 따라간다는 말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기억하고 실천하는 삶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일의 목적이 무엇보다 말씀이 보여주는 삶의 방향을 따라 실천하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이에 이어지는 그를 경외한다는 것은 앞문장과 연결하여 생각할 때 하나님에 대한 바른 경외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행하려 하는 자, 곧 말씀에 따라 살려는 자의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하나님의 경외하고 또한 그분의 말씀에 간직하고 행하는 일을 통해 거룩해져가는 모습이 선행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전달하는 것으로서 이는 신명기 전체에 흐르고 있는 중요한 주제 중 하나입니다. 학생 인권 조례에 대해 다 알고 계실 것입니다. 학생의 인권을 보장하자는 취지인데 내용을 살펴보면은 모든 물리적 언어적 폭력으로 자유로울 권리, 즉 감정적 체벌 금지, 징계 절차에서의 권리, 복장 두발 등 용모에 있어 개성을 실현할 권리, 학생 동의 없이 소지품 검사를 할 수 없다는 등의 내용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한국교총은 지난해 12월 초중고교 교원 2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를 보면 학생 인권조례 후 학생 지도를 포기하거나 무력감이 증가했다고 답한 교사가 47.8%였고 교사의 지도에 따르지 않는 학생이 많아졌다도 41.3%였다고 합니다. 학생이 잘못된 것을 보고 방관하지 않고 그에 따른 징계를 시적절하게 한다는 것은 그 학생들의 행동이 잘못된 것임을 알려주고 장차 미래의 바른 길을 하기 위해 바른 인성을 갖추기 위한 중요한 방법이 됩니다. 징계 자체의 목적이 있다면 문제가 되지만 그 수단을 통해 인성과 가치관이 자리 잡는 중요한 시기에 그 학생 한 사람 한 사람의 미래를 위한 일이라면 너무나 중요한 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징계 역시 우리를 망하게 하거나 징계 자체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려는 하나님의 방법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축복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언제나 죄를 탐하며 그 길을 가기 좋아하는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징계를 통해서라도 그 가던 길을 멈추고 거룩한 길로 돌아선다면 마땅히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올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에 설교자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하나님의 징계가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증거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잘못했을 때 야단치고 책망하여 바르게 양육하듯이 하나님도 사랑하는 자녀가 잘못된 죄악의 길을 갈 때 자녀들이 고통스러워해도 징계와 책망을 통해 죄악에서 돌이켜 바른 길로 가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고아라고 한다면 잘못된 길을 가도 징계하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이에 대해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며 우리가 받는 여러 모양의 징계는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삼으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허락하시는 축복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는 여러 모양의 어려움들은 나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일 수는 있으나 사랑하는 자녀를 향한 선하신 목적을 바라볼 때에 얼마든지 우리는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 앞에 하나님의 여러 모양의 징계 앞에서 오늘 여러분의 모습은 어떤 모습을 나타내며 살고 있었습니까? 감사하셨습니까? 불평과 불만이 가득했습니까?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의 세 가지 반응을 독수리형, 황소형, 풍선형으로 정리한 글을 봤습니다. 먼저 독수리형은 바람이 불고 태풍이 불면 날개를 쫙 펴서 공중으로 올라가 더 높이 날아오르는 유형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징계의 유익을 깨닫고 고난 당하면 당할수록 더욱더 강해지고 더 상승하는 삶을 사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황소형은 어려움을 당하고 징계당하면 씩씩거리고 뿔을 들이대면서 싸움을 벌이는 유형입니다. 이렇다면 징계의 유익을 깨닫거나 성장할 수 없을 것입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풍선형은 바람이 불면 중심을 잃고 빙글빙글 날아다니다 터지는 유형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러한 유형 가운데 마땅히 독수리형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징계를 통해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기 위해 더욱 연단되고 강해지고 성장하게 됨을 기억하며 징계 뒤에 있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선한 목적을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내 삶은 여전히 광야 한복판에서 하나님이 때로 주시는 징계 속에 여러 어려움들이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징계하시는 이유와 목적, 그 인도하심의 방법을 분명히 믿음으로 바라보시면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여호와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셋째로 우리의 본향을 향해 끝까지 인도해 주실 것을 확신할 때 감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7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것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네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아멘.
함께 읽은 본문은 하나님의 계명을 기억하고 지키는 자가 들어가게 될 가나안 땅의 비옥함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전히 이 말을 듣는 이스라엘 2세대 백성들은 광야길을 걸어가고 있었지만 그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고 인도하시어 최종적으로 도달하게 하실 약속의 땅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이에 먼저 7절을 보면 인도하실 아름다운 땅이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는 비옥한 토지임을 소개합니다. 8절에서도 밀과 보리, 포도와 무와 석류, 감람나무 등 농산물의 종류가 열거되는데 이 두 구절을 통해서 약속된 그 땅이 농사에 매우 적합한 장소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소개된 밀과 보리는 가나안 지역에 나는 2대 곡식이고 또한 포도는 포도주를 음료수로 마시던 고대 근동사회에서 매우 중요한 과일로 여겨졌습니다. 이 모든 작물이 풍요로움을 이룬다는 것은 이사야 30장 23절을 봤을 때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복을 내리시는 구체적인 증거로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에 이어지는 9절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머물 땅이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임을 소개합니다. 주목할 것은 이 두 가지 약속에 모모 안에라는 원어에만 등장하는 단어가 땅을 수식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을 정리하면 그 땅 안에서라고 하는 말이 되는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농산물들을 취하고 부족하지 않게 살 수 있는 영역을 구분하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풍성한 삶이 보장되는 곳은 오직 가나안 땅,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경계선 안에 있을 때라는 사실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에 또한 땅에 돌, 철, 동이 있음을 밝힘으로써 농산물뿐만 아니라 광물까지도 하나님의 복을 받아 풍성한 좋은 땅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10절의 마지막은 그를 찬송하리라는 찬양으로 마무리가 되고 있는데 부족한 것이 없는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이 축복의 장소, 약속의 땅까지 인도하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찬양하며 감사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역시 여전히 광야길을 걸어가고 있는 상황 속에 놓여 있습니다. 광야라는 장소는 외부적 환경으로부터 오는 어려움과 내부적 문제들이 복합적으로 일어나는 장소입니다. 이 세상과 광야를 비교하는 일은 오늘 이 시대의 모습만 보더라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너무나 혼란스러운 현실 속에 살아가며 내가 원치 않은 온갖 일들이 내 삶에 영향을 주고 나 자신을 괴롭게 합니다. 나라의 분열과 북한 문제, 외교와 안보 등의 정치 문제를 비롯하여 회복되지 않는 경기 침체, 페미니즘, 동성애, 자살과 마약 등 여러 사회문화 문제들이 우리가 걷고 있는 세상의 현실적인 모습들입니다.
심방을 다니다 보면 최근 사업이나 직장의 상황이 좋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을 찾기 어렵습니다. 내일 일도 아닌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에 급급한 현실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현실 앞에 신자로서 단순히 생각하면 더욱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약속된 땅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이 맞을 것 같은데, 하루 살기에 급급하다 보니 시야는 점점 좁아지고 하나님과 교회가 아닌 내가 맡은 일, 내 가족, 내 직장, 내 자녀, 심지어 나 자신을 위해 좁아진 시야를 가지고 내가 걸어가는 목적지를 잊고 살아갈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사실 앞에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가는 길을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하셨고 우리 신자들은 분명한 목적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약속의 땅 가나안과 비교도 안 될 본향을 향해 걸어갈 때 자꾸만 곁길로 시선을 빼앗겨 가는 길을 멈추고 낙심하여 있거나 좁아진 시야 속에 방황해서도 안 됩니다. 나 살기도 바빠 죽겠는데 무슨 예배고 헌금이고 구역 모임이나 성경 공부 같은 배부른 소리를 하냐가 아니라 나를 구원하시고 자녀 삼으시어 주의 일꾼으로 삼아서 천성을 향해 달려가는 신자의 삶임을 기억하고 우리가 최종적으로 도달하게 될 천국의 삶을 바라보며 힘을 다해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에게 예비된 본향의 시선을 고정하고 그 나라의 시민권을 얻은 자로서 마땅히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기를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마치 망망대해에서 나침반이 항상 북쪽을 향해 있어서 목표를 향해 갈 때 길을 잃지 않는 것처럼 우리 인생의 방향과 초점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예비된 천국의 삶에 항상 맞춰져 있을 때에 우리의 인생은 헤매이지 않고 목적지까지 성공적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영원한 섭리에 의해 선택되고 성령으로 거듭난 우리들은 하나님의 은총으로 보호받기 때문에 비록 이 세상의 여러 모습 속에 낙심도 하고 때로는 유혹을 받아 죄를 짓기도 하지만 마지막 영화에 이르게 될 때까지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받아 천국에 입성하게 됨을 기억할 때 소망 속에 언제나 감사의 고백을 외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장망성 같은 이 세상에 소망을 두지 않고 우리 각자가 영원히 머물게 될 본향을 바라보며 또한 그 장소가 어떤 곳인지 믿음으로 바라보며 이를 확신케 하신 은혜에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과 헌신하시는 46, 47, 48 여전도회 회원 여러분, 앞서 우리가 올해에도 추수감사절까지 감사 노트를 활용해서 우리의 감사를 고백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몇 년 동안 진행된 노트를 모아두고 있는 성도님들도 있을 것이고, 이와 반대로 한 번도 동참하지 않는 성도님들이나 무언가 형식적으로 그 일에 참여하고 계신 성도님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내가 이 일에 동참하려고 했는데 내가 처한 굴곡진 인생을 바라보며 감사보다 나는 불행한 인생을 살았고 지금 내 상황도 별반 다르지 않다고 여기며 힘들어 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 모양의 현실 앞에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또한 나를 인도하신 그 은혜, 선하신 섭리 속에 오늘까지 내 인생이 진행되었고 우리의 본향 저 천국에 입성하는 그날까지 이러한 주님의 은혜가 지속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렇다면 하루하루의 내 삶은 정말 감사할 것이 하나도 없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여전히 우리의 삶은 감사가 나올 수 없을 것 같은 광야 인생길을 걷고 있지만 신자의 전 인생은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 속에 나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어서 결국에 우리의 본향에 이르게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신함으로 날마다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과 헌신을 다짐하시는 여전도의 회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